나도 하나.
맛있어요. 근데 지금 했는데 왜 차가워?
밖에 없네. 뭐가 차갑노? 딱 먹기 좋게 미지근하네.
근데 착하네. 여러분 다 먹을 수 있어.
이러이 안 되는 기라.
어머.
김밥은 삼삼해야 돼, 여보. 김밥 짜면은 안 좋아. 이 아줌마가 억수로 센스 있는 거야. 똑똑하고, 여보. 왜 이래? 어?
밥도 너무 새까마다. 요거 사이즈네.
삼삼하게.
<laughs>
삼삼하니 억수로 맛있다. 누나.